에너. 자, 오늘 엔젤이 7000점 메가 상자를 깔 수 있을까요? 당연히 까겠죠. 그러니까 영상을 만들었겠죠. 지금 보시면은 쭉 내려가서 오늘 brawler도 all 200 레온 플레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한국 157등인데요. 마지막에 이제 엔젤의 점수 또 보여드릴 거예요. 자, 갑니다. 레온은 진짜 그 뒤에서 때리는 그것이 알고 싶다? <laughs> 미안해요. 뒤에서 때리는 게 정말 좋은 특화되어 있는 캐릭터예요. 그리고 스피드도 빠르기 때문에 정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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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궁극기가 좋습니다. 브롤스타즈가 정말 밸런스가 잘 맞춰져 있는데 이 레온 빼고 밸런스가 잘 맞춰져 있어요. 레온이 좀 너무 패치가 됐어도 강력합니다. 이거 뒤집는 거 굉장히 쉬워요. 자, 보세요. 자, 이렇게 지금 상대가 한 명이 뭘 굉장히 먹고 있을 때 있죠. 뒤로 돌아가지고 또로로록 해가지고 그거 다 뺏어오면 돼요. 자, 일단 경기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 같은 경우에 포코가 이제 예측을 하죠. 그럼 빙 돌아갑니다. 아주 그냥 빙 돌아가서 눌러서 호로록. 그렇지, 이겁니다. 아유, 장난 아니죠? 갑자기 순식간에 역전이 됐어요. 이것이 바로 레온의 뭐라고 해야 될까요? 파워 엄청납니다. 그냥 이 플레이 하나만으로 그냥 게임이 뒤집어졌어요. 그렇죠. 벌써 9대 빵. 자, 오늘 과연 엔젤은 메가 상자에서 어떤 걸 뽑을 수 있을 것인지. 아, 너무 너무 쉽게 이긴다. 물론 이제 이게 지금 제가 193점에서 이제 이게 아마 마지막 판일 텐데, 일단 또 궁으로 도주하기도 쉽습니다. 피하는 거 보세요. 와우, 진짜 그냥 피하기 피하기 피하기. 난리 났죠? 1 땡. 아하, 매치 종료. 자, 엔젤은 200점, all brawler 200을 이제 달성했습니다. 제가 가지고 있는 brawler는 전부 200점이 넘고요. 자, 이렇게 되면 이제 여러분들 가장 중요한 건 무엇이냐? 상자깡이죠. 그리고 7000점은 넘었다는 거. <laughs> 엔젤 정말 열심히 하고 있고요. 마지막에 이제 제가 보여드릴 건데요. 지금 이 순위표, 지금 제가 157등이었는데 지금까지 제가 해가지고 니타를 또 올려놨어요. 그래가지고 또 150등 아니 145등인가 그래요. 이거 끝나고 한번 보시죠. 자, 메가 상자 갑니다. 제발 좋은 거 나와야 되는데, 자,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갑니다. 코인 좋고요. 다이너마이트, 브룩, 파이퍼, 포코 나쁘지 않고요. <laughs> 팸, 좋은데 제가 원하는 건 아니에요. 이벤트 티켓까지 얻었습니다. 자, 이렇게 되면은 뭐라고 해야 될까? 여러분들 이제 엔젤 all brawler 200 다음에는 뭐예요? 300입니다. all brawler 300을 목표로 또 달려보도록 하겠고요. 물론 최종 목표는 뭐다?
볼 brawler 500. 그리고 다음 편에는 용의 기사 제시 2편이 나올 건데요. 스킨을 샀기 때문에 세일해서 샀거든요. 그래서 coming soon 예고편입니다. 제시가 나올 겁니다. 그러면 마지막 장면 보면서 엠버!